네, 농촌 마을.
<laughs> 완전
<laughs> 마을 어, 느낌. 구석 구석 껍데기였어. <laughs> 아침부터 준비하고.
아침부터 그냥 무려 여덟 시간을 달려서 어, 한국마트! 한국마트! 케이비은행! 아이고, 진짜 고생했네. 네. 네네. 네네네.
네. 이 밤에, 이, 웬 야밤에.
우리 야간 촬영 안 하는데요. 오늘 인건비가 좀 비싸요, 그죠?
예, 이게 여기 <laughs> 펍 스트리트라고 이렇게 그 관광객들이 많이 놀러 오는 이런 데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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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앙코르와트 때문에 발전한 도시죠, 동네죠.
예. 아, 그렇죠.
앙코르와트 바로 앞에 있는 동네인데
예, 예. 여기 얼마나 많은 그 외국 관광객들이 오는지.
그 감기 걸린 거 아니야?
아니요. 코코냥이 뭐 간질간질했어.
감기 걸렸으면 여기를 바로 들어가세요. 그럼 돼요.
아,
캄보디아 이 글씨가 참 너무너무 희한하게 생긴 것 같아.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글이 참 재밌게 예쁘게 생겼어. 어.
그냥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막 지렁이처럼 막 계속 이렇게 뿔뿔뿔 하는데 모르겠어.
지렁이?
야, 야시장이네, 야시장.
얼쑤. 얼쑤.
어, 거의 야시장이네. 한국 사람들.
我要凡尔赛的，咱们不挑颜色。
그래, 하나 사지 뭐.
응, 모자 여기 있네.
어, 모자도 뭐, 어, 이거 좋네, 이런 거. 너 좋아하는 모자 아니야?
아, 난 이런 게 좋지.
Hello, have a look one is a good price.
알았어. 응. 얼마래?
촌뜨기 마을에 있다가 나오니까 막, 와, 일주일 있었는데도 이렇게 막 신세계 같아.
그럼.
우리가 절로 가면 되거든. 다시 만나는 거야. 그지?
네.
아, 우리 차 있어요.
오토바이 멋있어요.
We have a car. <laughs> 차 있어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는구나.
모르는 거지. 어떻게 알아. 어, 여기는 그래도 오토바이들이 다 이게 어?
음, 좀 있는 거야.
좀, 좀 크다. 전 걔도 백이십오인데 그 등치가 좀 있...
진짜 뭐 어디 홍콩 뒷골목 온 것 같아. 홍콩을 많이 오다 보니까.
와, 이거 좋다.
<clears throat> 이게 뭐야? 먹는 거야 이게?
아니 뭐 닥터피쉬야.
아, 닥터피쉬구나. 아,
아, 이렇게 발을 여기다 발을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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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캄보디아에 이렇게 이렇게 막 물 많은 거 처음 봄.
나도 처음 봤어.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 봤어.
우리 완전 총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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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촌떼기였음.
와.
<laughs>
여기서 저녁 한잔하면 좋겠는데
그게
내일 호텔에 일단 들어가야 되니까. 아, 참 미치겠네.
너무 오래간만에 불빛을 봤어?
어, 어.
베이스 소리하고 놀랬지?
놀랬어, 놀랬어. 어. 분치, 분치 이러면 일단 나는 일단 심장, 심, 어, 바운스가 이게, 그, 어우, 큰일 났어 지금.
일단 심장이 쿵쾅쿵쾅 하면서 어. 빨리 가야 돼 다시? <laughs>
<laughs>
옷 갈아입고 나와야 되지?
아니, 내일 또 아침 새벽에 일어나야 되니까 오늘은 참아야지, 어떡해.
야, 여기는 진짜 어, international street이에요.
그럼.
Wow.
다 있어, 다 있어.
막 영어 막 튕, 튕가 나오고. <laughs> 아,
오히려 미국 애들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왜 미국 사람 많은데?
그래?
어.
유럽 애들이 많은 것 같아.
머리 노란 사람들이 다 미국 사람은 아니지만 뭐 European도 있고 American도 있고 뭐.
어. 어. 여기 좋다. 여기가 분위기 제일 좋아. 한 잔 먹을래? 어떡할래?
한 잔만 먹어.
그래. 아, 또 이걸로 줬어. 짜증나.
맛 이상해.
응?
맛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이상하지?
야, 어떡하지? 못 먹어. 이제 영어, 영어 할 줄 알면 얘기 좀 해주자. 이거 맛, 이거 아니야, 아예. Hey, hey.
Yes.
진우야, 네가 얘기해.
I think the taste taste is strange.
Not good.
Strangers. 이 무슨, 아, 아. 뭐라 그래야 돼? Strange, strange, strange.
So can I get a, a, a menu?
왜? 메뉴가 아니라 바꿔달라 그래야지.
아,
돈을 또 쓸 거야, 그럼? 먹지도 않고서? 메뉴라 그러면 안 되지. 당연히 안 되지. 얘기를 해. 이거 이상하다고. 말이 안 나오네.
I think this this taste is wrong.
Try.
Let's try.
오케이.
Thank you.
건배 좀 하고 드시죠. 건배 좀 하고 드시죠. 이거지. 이거지. 아, 아까 신맛이 확 나는 거야. 음. 자, 지금 시간
아침 여섯 시 삼십오 분.
여섯 시 사십 분인데 여섯 시도 안 돼서 사건 하나 쳤어요, 제가. 백오십 불 여기 티켓 값을 갖다가 호주머니에 넣어놨는데 없어졌네요.
아침부터 준비하고 사부작 사부작 하더만.
아침부터 그냥 그 빨리 준비한다고 했는데 왜 돈을 잊어먹고 그러지?
예, 부지런해서 어떡하냐, 할 수 없지.
음. 근데 돈을 잊어본 적이 거의 없거든, 나는.
네. 음, 음.
이제 희한한 일일세. 어떻게 달러를 잊어먹어. 달러를 잊어먹었네요.
나는 돈
난 뭐 이게 좋은 징조라고 봐.
어, 잘 잊어버리진 않는데 돈 많이 까먹었지.
<laughs>
까먹자. <laughs>
나도, 나, 나도 까먹는 거 좋아해. 돈. 돈 까먹고 이런 거 좋아해. <laughs>
뭐 한다고 <laughs> 뭐 해? 또 까먹었냐? 그런 거지 뭐, 돈이라는 게.
그런 거지 뭐. 자꾸 나눠주고 그래야 또 돈 들어오고 그러는 거지. 아직 안 오셨네.
여기가 매표소네.
자, 여기가 매, 매표소입니다. 어, 여기 관광객들이 많아지면서 새벽 여섯 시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렇구나.
새벽 여섯 시부터. 여기 다 매표소 사람들 보세요. 그죠?
아, 이분들 출근하셨네.
출근 다 하셨어.
아직 조회하셨나봐. 예. 아,
우리, 우리 저 왜 그냥 가면 어떡해. 저, 저, 통역을 저,
어디 가?
<laughs> 같이 와가지고.
ថ្ងៃបង ចា មួយថ្ងៃ ជនជាតិអីកូរ៉េ កូរ៉េ Stand here, take photo.
여기 다 와서 그냥 확 가면 어떡해. 우리 네, 네, 네 사람이요.
아니?
오.
저는 안 사요.
왜요?
캄보디아 사람 안 사도 돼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우리는 공짜예요.
That's good.
그러면,
아니야. 어, ཐོ 사진 찍어요. 아주.
음.
삼십칠이니까 삼십칠이 이십일.
응. 응.
아, 그러면 십일 달러를 주면 되네.
그래, 십일 달러라고 그랬어. 원, 원,
십일
원 일레븐.
달러니까 사천 리엘.
어.
그거 쌌었는데.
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응.
I'm very smart.
Very smart.
야, 이씨. <laughs> 지가 지 입으로 커서 뭐가 달라고 그러냐 도대체.
그래서 I, I'm very smart 해가지고 돈 아침부터 어?
아침부터 백오십 불 잊어버리고, 어?
백오십 불이나 잊어먹고 말이야.
안 스마트.
I'm very unsmart.
마이 타페 있자 탱게.
어. 아, 여기 진짜 그, 에, 캄보디아 오면 무조건 와야 되는.
음. 그죠?
예, 여기는 무조건 와야 돼. 여기 안 오면 안, 안고 빠진 찐빵.
무조건 와야 돼. 그러면 캄보디아가 의미가 없어.